한라산 소주는 제주도의 유망 기업으로서 대표 기업입니다. 한라산은 육십오 년이라는 오랜 세월을 지금 현재 사 대가 경영해 오고 있는 기업입니다. 한라산은 좋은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 다각적으로 연구 개발을 하면서 생기원과 같이 계속적으로 연구하면서 더 좋은 제품을 만들고 소비자들에게 더욱더 맛있고 즐거웠고 재미있는 술을 만들어서 마실 수 있도록 연구 개발을 해 나가겠습니다. 많은 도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생산기술연구원 제주지역본부는 우리 한라산과 함께 연구개발 그리고 지역의 강소기업으로 키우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에 한라산과 함께 공동 연구개발한 신제품이 우리 제주를 찾는 관광객들에게 많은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향후에 이러한 그 연구 결과를 더욱더 발전시키고 또 확산해서 제주에서 꼭 필요한 그 제주지역본부가 되겠습니다.